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게 해야지. 다시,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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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희입니다.
윤승열 부부입니다.
네. 부부입니다.
네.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부부는 아니에요.
하기 싫어요?
<laughs> 아니야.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한 몇 가지의 유튜브를 말아먹고 <laughs>
많이 말아먹었죠? <laughs> 진짜 제대로 말아먹었죠?
네, 이제서야 이제 남편들 분과 함께 그냥 소소하게 또 유튜브 저희 살아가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시작하게 됐어요.
그쵸?
시작에 앞서서 사실 저희가 구독자분들이 많이 있었으면은 Q&A 저희한테 궁금한 거 질의응답을 받고 이렇게 하는데 아직 없잖아요.
네. 아, 그치.
이제 시작해서.
조만간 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조만간 돼야죠.
네.
그래서 그 전에 저희가 서로에게 궁금한 것들을 Q&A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자요, 한번.
해보자요. 신부가 될 김영희 씨의 장점 3가지요.
웃을 때 잇몸이 보인다, 배가 포동포동하다, 잘생겼다. 네.
김영희 씨의 단점 3가지는요?
아, 단점은 이제 찾아보려고요. 네.
뭘 찾아. 그냥 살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김영희 씨를 이렇게 만나고 아, 내가 이 여자를 사귀어야겠다 생각한 계기가 있나요?
딱 봤을 때 되게 어두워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 어두운 모습을 되게 제가 밝게 치유해주고 싶었어요, 그때.
그게 많이 치유가 된 것 같나요?
지금 딴 개가 천천했어요, 진짜. 너무 많이 밝아서 다시 어두워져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김영희 씨랑 결혼을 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제가 얼굴을 안 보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야?
네.
나도 안 봐.
전 진짜 안 봐요.
앞으로 결혼 생활 어떻게 할 생각이신가요?
계속 치유해주면서, <laughs> 네. 밝게, 이쁘게, 행복하게, 맛있게, 예, 살 생각입니다. 네. 계속 옆에서 또 힘든 일 있으면 치유해주고, 이쁜 말 해주고, 동반자니까, 네, 이게 제 거잖아요.
본인은 힘들 때 어떻게 하나요?
저는 혼자 알아서 하겠습니다.
네.
윤승열 남편분과 사귀된 계기.
남편이 저를 엄청 꼬셨어요. 예, 예, <laughs> 왜 남의 일처럼 그렇게 놀래지? 엄청 예쁜 말을 많이 해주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벽을 쳤죠. 많이 <laughs> 뛰었기 때문에. 그런 멘트에. 그래서 벽을 치고 있다가 그게 되게 꾸준했고, 일단 남편이 그때 조금 그래도 야구를 그만두고 본인도 조금 아팠을 때인데, 마음이 아팠을 수도 있는데 너무 밝았어요, 사람이. 해탈한 것처럼. 그 밝은 거에 넘어가서 사귀게 됐죠.
고백은 누가 했나요?
고백 남편이 했어요. 남편이 제 공연을 보러 와서, 예, 너가 <laughs> 했잖아!
진짜요? <laughs>
사귀어야 될 것 같다. 내가 행복하게 해주겠다. 그랬죠. 그래서 사귀게 됐죠.
영희 씨는 보시는 안목이 있으신 것 같아요.
저 눈이 나빠요. 0.2, 0.3이에요. 안목이 없어요.
그럼 남편 윤승열 씨 장점은요?
장점, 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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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다, 긍정적이다, 잘 먹는다, 잘 산다, 잘 먹는다. 똥을 잘 싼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게 들릴라. 밝은 게 최고입니다.
아이 계획은 있나요?
아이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 제가 참 그럴 때가 아닌 나이인 건 아는데 일에 목말라 있어요. 그래서 일을 해야 되고 전세 대출금도 지금 여기 거 갚아야 되고 막 열심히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막 일부러 안 가지고 이런 건 아니고요. 뭐 때가 되면 워낙 또 윤승열 씨가 아이를 너무 좋아해서
앞으로의 계획은 뭐죠?
부부 예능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 윤승열 씨의 그런 긍정적인 그런 효과가 굉장히 때묻지 않고 맑고 긍정적인 이 윤승열 씨가 조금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유튜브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번 유튜브는 실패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끈기 있게 하실 계획인가요?
네.
부탁드릴게요.
너가 자주 와, 그러면. 주말 부부라서 찍을 날이 없어.
자주 올게요.
맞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저희는 더 선한 영향력과 또 재미, 소소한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너무 짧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너무 짧아. 더, 더, 더.
<laughs>
실버 버튼 이렇게 깨물어 보고 싶다.
보채면 안 돼, 뭐든지.
알았어.
인내해.
네, 인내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또 올게요.
또 와야 돼. 매주 해야 돼.
올게요.